예, 시월, 아니, 일월 삼십일일입니다. 오늘은 이 동영상으로 마칠 겁니다. 그 특별히 종목 추천 그런 건 없습니다. <laughs> 뭐 감사, 한, 한 달 감사 인사 겸 또 뭐 평가 겸 다음 주 예측 겸 뭐 일지 겸 그런 성격을 다 띠고 있습니다. 그래서 대충 두서없이 이야기할 거기 때문에 뭐 관심 없으신 분은 안 들어도 돼요. 그 한 달 동안 제가 아이고 삼성전자를 요번에 되게 잘해갖고 기분이 참 좋습니다. 삼성전자 너무 잘했어. 언제부터? 일월 이일부터 했죠. 어제까지 잘했어. 어제 사실은 제가 좀 당황했거든. 당황이라는 표현은 뭐가면은, 아, 그런 당황이 아니고 이제 제가 어떤 설정했는 가격이 무너질 때가 있어요. 유명한 법칙, 모든 이슈는 평균선을 깬다. 원래 평균선이라는 거는 깨지라고 존재하고 또 어떤 예측들도 깨지라고 존재하는데 그때 대응을 잘해야 되거든. 그 전략들을 사실 먼저 세워놓고 있는 거지. 맞추기를 하는 게 아니라고. 근데 어제 딱 팔았는데 삼성전자 말입니다. 확 줄었죠. 일월 이일 안팎에 샀던 걸 거의 다 팔았는데 <laughs> 오늘 막 세리 박아보네. 그리고 제가 아, 육만 이천 원부터 매수한다는 또 전략을 세워놨었는데 매수를 안 했죠. 왜 안 하노 하니까네 이렇게 갖다 박아보면은 매수 안 합니다. 그럼 뭐 다시 육만 천 원부터 하면 돼. 육만 이천 원에서 육만 천 원에 매수를 좀 할락했는데 뭐 그 가격을 안 주네. 그래서 이제 또 그럼 또 보면 되는 거지. 보면서 매수를 서서히 하면 된다 그런 거지. 하여튼 잘해서 기분이 되게 좋다는 거. 그러고 어, 여러분들 한 달 고생 많이 했습니다. 매매하느라 얼마나 고생이 많았을까. 아시는 분들 뭐 곽 사장님 또 우리 써님, 써님은 중간에 아파다가 내가 걱정 많이 했었죠. 한 달 고생 많이 했고, 또 피치님이 되게 열심히 하시고 있고, 그리고 우리 태연님하고 진우님은 직장을 가지신데도 또 그만큼 열심히 하시가 좀 마음이 많이 쓰이고, 또 태연님은 지금 성과가 좋으신 것 같네. <laughs> 제 종목으로 돈 많이 벌고 있다 하네. 아, 그러면 됐어요. 그러고 또 도어파드님, 도어파드님 같은 경우는 몰래 몰래 하시는데 뭘 의하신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래도 제 사이트 관심 계속 많이 가지시고 계신 것 같네. 그러고 우리 카르마님, 카르마님은 바쁘셔, 바쁘셔나 뭐, 뭐 잘 모르지. <laughs> 또 누구 계시노? 혹시 빼묻으면 양해하이세요. 다 이해를 못하니까. 그리고 우리 제자는 아, 어제 일월 삼십일 날 내가 삼성전자를 팔아라 하는 이 사부의 관록에 대해서 땅구가 따라라. 관록을 따라가야 되지. 관록이 틀릴 수도 있어. 이거 백 퍼센트 맞출 수는 없지. 근데 관록을 믿고 좀 따라가는 게 좋을 거다. 한 달 동안 고생만 했다. 내가 잔소리 너무 많이 했는데. <laughs> 그렇고, 아, 하여튼 한 달 수고 많으셨어요. 저는 일월 달에 매매가 아주 성공적이었다. 일월 이일부터 이안팍에서부터가 지금 아주 성공적이었지. 지금은 계속 관망을 좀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파월 온, 그리고 제가 어제 삼성전자 빠질 때 금리 때문에 그런 줄 알았거든. 제가 이슈를 안 찾아보죠. <laughs> 운동을 찾아보면 뭐 수익 이득이 그 회사의 이익이 박살나봤대. 한 구십 몇 프로 날아가 봤대. 거의 뭐 잘못하면 손해나는 그런 지점에 삼성전자가 들어갔더라는 거지. 그래 박살났는데 어제 또 그 도표를 읽어냈고 좀 거액으로 움직였기 때문에 그래 맞춰서 기분 참 좋습니다. 한 달 그러고 여러분들 고생 많이 하셨고, 그 지금 이제 내일부터는 두 가지씩 겁니다. 삼성전자로 인하여 촉발된 그 종주의 흔들림이 어떻게 이제 이 종목들이 오늘은 연동을 많이 안 하는데 연동해보면 이제 문제가 일어날 수 있겠죠. 대세가 되니까 그래 되냐 안 되냐를 봐야 될 거고, 그 다음에 파월이 그 어떤 액션을 취할지 솔직히 모르겠어요. 그 사람 하는 거는 제가 예측을 잘 못 하겠더라고. 이렇게 예측해 놓으면 자꾸 깨사서. 어제 각 사장님이 원래 금리 동결에 대해서 다른 전문가들이 이야기한다 하던데 저는 그렇게 생각 안 해요. 그 금리 동결을 안 할, 아, 하, 하는 거는 있을 수 없다. 만약 극한다 하면은 파월의 아이큐가 많이 떨어지는 거라고 그래 보거든. 그래서 상식적으로 연준 의, 그 의장이라면 금리를 올려야 됩니다. 영 점 이오든 영 점 오든 간에. 저 같으면 영 점 오까지 올릴 거거든. <laughs> 근데 또 뭐 파퓰리즘, 그러니까 눈치는 봐야 되겠죠. 그래서 영 점 이오로 올릴지 영 점 오로 올릴지 뭐 하여튼 올린다고 보고 있는데, 만에 하나 그자 금리를 안 올리게 되면 어떻게 되노 하면은 문제가 아주 심각해지는 상황이 올 거다 그래 보입니다. 여기서 금리 인상을 멈추면 그 미국의 금리 인상은 그 기차 주행하는 거 비슷하거든요. 한번 방향을 잡으면 잘 안 바뀌어. 그리고 금리를 올려가면은 올리는 거고, 멈추면은 멈추는 거고, 또 내리면은 내리는 겁니다. 올리다가 멈췄다가 올리다 그런 건 잘 안 일어나지. 이거 알아들으시겠죠. 그래서 금리는 올린다고 보입니다. 저는 그래 판단해요. 그 각 사장님이 말씀하셨던 다른 전문가들은 금리를 그 뭐 내린다, 아니지, 동결한다는 어떤 전망들을 하는데 저는 올린다고 보고 있고, 만약에 이제 안 올리게 된다면 제가 예상하는 것과 다른 지점이 나온다면 그 뒤에 문제는 좀 더 심각해질 것이다.
폭락장이 올 가능성을 기다리고 있다. 시나리오는 그래 가봅니다. 지금 금리를 유지를 하거나 안 올리는 상황이 되면 잘못하면 폭락장이 또 기다린다. 그런 문제가 일어나겠죠. 인플레이션을 못 잡을 것 같은데, 그런 생각으로 인하여 이번 주에 뭐 파월이 하는 데서 다음은 몇 프로라도 올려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들을 하고 있습니다. 그 앞에 파월 동영상 그런 걸 잘 보십시오. 그리고 삼성전자는 지금 데미지가 커졌기 때문에 이게 어디까지 빠진다는 지금 좀 예측하는 게 무의미하네. 그래서 한번 보려고. 턴 같은 경우는 팔고 팔았잖아. 어제 판다 했잖아. 제자한테도 안 팔라 해가 강제 매도 시키고 그런 상황이니까 현금이 많이 돌아왔겠죠. 그럼 뭐 보고 즐기면 돼요. 많이 빠지면 낮은 가격에서 산다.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일월 삼십일일 날 그 여러분들 한 달 수고 많이 하셨다는 그, 어, 일월 삼십일일 날 그 삼성전자가 그 뭐냐 이익에 사 분기 이익이 너무 줄어들어 갖고 박살나고 있고, 또 턴은 어제 그걸 대략 뭐 그걸 알았는 건 아니지만 맞췄다 하는 거 한 개 하고, 이제 봐야 되는 게 이번 주에 삼성전자의 하락이 더 커지면서 딴 종목이 연동이 일어나면 곤란한데 그 장이 올지 안 올지 여러분들 그 민감하게 보셔야 되고, 그 다음에 그 파월로 인한 그 금리 인상은 저는 있을 거로 보고 있고, 만약에 인상을 안 하는 그런 경우들이 일어난다면 파월이 아이큐가 떨어져서 그 짓을 한다면 뒤에는 문제가 더 심각한 부분이 올 거라 하는 이야기를 드리고, 그 턴은 개인적으로 일월 매매로 인하여 그 꽤 괜찮은 한 달이었다 이렇게 자평을 하면서 그 여러분들도 한 달 동안 고생이 많이 하셨다는 거, 그래서 다음 달에는 더 좋은 기법으로 더 좋은 전략으로 그 현금 확보도 잘해가면서 잘 대응하시갖고 즐겁고 그 돈 많이 버시는 성투가 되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. 예, 일월 삼십일일 날 그, 그 한 달 인사 겸 파월 이야기도 했고 또 고생하셨다는 인사글을 올립니다. 예, 한 달 수고 많으셨어요. 어, 월말 잘 정리하시고 평안한 월말 되소서. 끝.